재근이 플레이에서 3주 만에 초월자를 올렸지만 한 달 동안 초월자인데 불멸 어떻게 가나요? 야, 근데 한 달 동안 초월자 유지하는 것도 진짜 빨리 는 건데? 3주 만에 초월자를 가서 초월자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거잖아. 잘하고 있는데 연습 계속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진짜 해줄 말이 이것밖에 없어. 미안해. 그냥 뭐 팁이라도 달라는 말이겠지만 사실 이게 사람마다 달라. 그리고 내 영상 보고 갔으면 <laughs> 내가 하는 말이 곧 영상에 있는 말이라 의미가 없어. 얘들아, 그게 현실이야. 그래, 나도 노력해서 간 거야. 나도 옛날에 서든 할 때는 막 발자국 매니아, 너네 발자국 매니아 이런 거 모르지? 뭐 아무튼 그랬어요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예.
자, 가자.
見てる。右。あ、20の。ナイス。
Enemy rotate, rotate.
ま、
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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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only one.
이러다 진짜 죽는 거 아니야?
Sorry.
100、 100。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100、
하나 더. 그렇지.
100、90。
One by one. 호.
어, 오?
ない、1個。
Nice.
<laughs> 특히 아드레날린 만땅 돼하고 그냥
Guy.
내
바닥에 있는 게 똥인지 된장인지도 모르고 그냥 셰리프 주워버리네. 방금 피망을 이렇게 깠거든요. 저기서 이렇게 왔기 때문에 여기로 가면 얘네 피망 피할 수 있어.
全部全部全部全部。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h my god.
지지뽀.
숙이라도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なんじゃないの。
지지뽀. <laughs> 얘들아 고생했다.
살려둘 만한 녀석이.
다음 판 하자.
눈을 가려.
全然全然全然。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
あ、前ミスごめん。
NTT. B 行きます。
이럴 때일수록 오퍼를 기죽지 말고 써야 돼.
가는 중.
근데 내 생각에도 B야 이거 이번 라운드. 엠비메.
えたら。
B ドローン。
재장전 중.
스파이크가 중앙에
아니 까부냐?
ナイス。
떨어졌습니다.
아니 될 거 같냐 친구야 그거?
Yeah.
에이 쇼토 커버시.
아니 A 숏 커버. 아니 얘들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ラスト B リンク。
B かも。
나이스.
ナイス。
야, 나 이럴 것 같았다잉? 진짜로?
에미네 에미네.
뭐 소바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全部かも。
롤롤롤.
셋, 궁극기 준비 완료.
Two, 1 HP. Care one, care one, I think one.
지역 확보.
いるかも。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一人だけ。
도망치는 게 좋을걸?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あ、それ遠い。あ、相場打ってる。
그만.
これ A 行きます。
너무 급했다 님들, 그죠? 아니 이거 마켓이었거든? 아씨. 아, 이런 거 보여줘서 미안하다. <laughs> A 드론.
ショット木 A ドロン。
A 드론 inside.
オールしました、最初。A オール。
왜 안 미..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ラストエイミング。ラスト。
One, one, one.
30초 남았습니다.
Nice.
ナイス。
침착했다 님들. 인정? 감사합니다.
여길 지킨다.
B サイト2。ソートキージョイグ。
Come come
ソーバー B サイト。
Come come. 아 A 뭐뭐.
サイトサイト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ナイス、ラストB。最初 B でした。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あ、テラナイス。
ナイス Z。
Nice. Come come
ソーバー B サイト。
Come come. 아 A 뭐뭐.
サイトサイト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ナイス、ラストB。最初 B でした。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あ、テラナイス。
ナイス Z。
Nice.
あー、Z。Z2。
시야 확보 중.
엔디 엔디.
지역 시야 확보.
What?
Can you flash?
범위술탄.
Para. Para market.
A short 레이나.
Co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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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uys.
덤픽 덤픽.
여기.
응, don't pick up.
절약왕.
나이스.
Nice.
잘 안 보일 거야. 시야를 훔쳐.
Para.
바이. 궁극기 준비 완료.
Bye.
사이트 써봐.
붕뜨긴.
One more CT, one more CT.
셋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겐즈 마켓.
Nice.
나이스.
나이스.
아니, 에이스 계속 못하네? 아, <laughs> 씨.
시야를 저리 비켜. 범위술탄 전개.
Para side.
시야 차단.
出てる出てる。
원 사이트.
또, one CT, one stair. One CT, one stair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h.
절약왕 달성.
Oh my god.
아니, 이거 방금 CT 때문에
원 사이트.
또 내가 저 소바랑 냉정하게 못 싸웠어요. 그래서 그래, 이게. 방금 CT에서 레이나가 눈총 썼잖아. 그래서 이게 소바를 빨리 잘라야 됐거든? 사이토 파라우치.
범위술탄 전개. 범위술탄 설치.
어.
범위술탄 전개. 범위술탄 설치.
어.
A 조이 B 메인. 아, 미드 오페 2.
컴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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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에.
2 B.
지원이 필요해.
あの、
원 A short. 서바 A short.
ツー負け、ツー負け。ジェットもエショット。
이제 못 뛸걸?
나이스. ちょっと壊している。ナイス。
아, two
아군이 한 명
Two short.
headshot what?
남았습니다.
아.
도망치는 게 좋을걸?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 충전이 필요해.
아니,
19.
아, 근데 오멘이 너무 많이 밀었어.
수비팀 승리.
그냥 저기까지만 좀 밀지. 아, 저 오멘을 내가 진짜 커버해 주려다가 또 죽어버려갖고 사고가 났네.